바로 차고 안녕하세요. 뛰어내린 다음에 다이빙 때 원하는 대로 창문 깨주고 걸어서 퍼스트 클래스 구경 한번 해준 다음에 비행기 꼬리에서 점프해서 집 지붕 올라가주고 점프해서 비행기 몸통에 감아가지고 한 바퀴 360도로 돈 다음에 최대한 기다리고 심호흡하고 공이랑 한 몸이 돼서 구독,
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해볼 게임은 Grapple Hoop이라는 게임이고요. 엄청나게 스피디한 게임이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일단 목표는 덩크왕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때까진 없었던 덩크왕, 이때까진 없었던 약간 그런 느낌. 요런 방해물 발로 차서 부숴줍니다. 나를 막는 건 아무것도 없어. 존재할 수 없어. 있었어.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. 아, 올라가게 해줘. <laughs> 처음부터 막혀버렸는걸? 젠장. 시작. 창문 부숴버리고 문 부숴주고 안녕하세요 스파이더맨 한번 가주고, 이렇게 해서 공을 안 집었네. 공을 왜 안 짚고 왔어? 공을 집어서 다시 한번 나비처럼 날아서 다시 하고요. <laughs> 갔다가 창문 깨고 엄마 밥 줘. 날라갔다가 스파이더맨 놀이 두 번 해주고 다시 가서 이렇게 이렇게 메테오 덩크. 깔끔하죠? 요런 게임입니다. 지금은 tutorial이라서 조금 폐쇄적인 공간에서 진행하지만 좀 있으면 나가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굽 해주고 메테오 제가바르게. 마이클 조던보다 훨씬 낫죠. 마이클 조던 개섞어라. 나의 시대다. Basic tutorial complete. You can always restart by pressing R. 그렇다고 합니다. Main menu. Tutorial 끝났고요. 챕터 1 Practice도 있는데 speedrunning 뭐가 되게 많네. Stay updated. 챕터 1부터 하죠. 멀티플레이어도 되네. 멀티플레이어 하면 어떻게 되지? 발로 깨주고, 뭐야 이거 뭐야! <laughs> 잠깐만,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요. 찍어주고 갔다가 이거 어떤 원리로 <laughs> 움직이는 거죠? 가고 찍어주고, 너무 멀리서 하면 안 되나봐. 가까이 붙어서 나의 몸을 봐주면서 덩크! 실패. 다시 발로 차고 갔다가 찍어버리기!
이게 아닌데. <laughs> 왜 몸이랑 같이 안 가지? 다시 한 번 더. 천천히 나의 발을 감상해 주면서 잠만. 다시 하기. 발로 차고 언제나 시작은 박력 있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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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! 째가버리게! 아, 스트레스 풀려. Next level. 다시 점프해서 다이빙 한번 쳐주고 굴러주고 창문 깨주고 위로 올라가서 야야야야, 우클릭 왜 안돼? 다시 한번 다이빙 해주고 기네스북이죠. 제일 높은 곳에서 뛰어내린 남자. 다시 고가도로 올라가주고 아아아야야야, 오, 집었어. 기사회생 한 다음에 기사회생 한번 쓱 돌아서 그렇지. 백덩크, 백덩크, 백덩크. 되냐 이게? 이게 돼? 이게 돼? 아, 안돼. <laughs> 안돼, 안돼. 몸이랑 같이 놀아. 다시 다이빙 해주고 멋있게 굴러서 발로 차서 창문 깨고 고가도로 간 다음에 갔다가 스파이더맨 빙의해서 쭉 올라간 다음에 날려버려! 아, 안되네. 점프력이 부족했어. 다시 한 번 더. 뛰어내려주고 발로 차고 위로 올라가서 빼빼로에 줄 걸어주고 올라가서 이 정도면 되잖아. 아, <laughs> 이게 왜 안 돼? 떨어져주고 낙하해주고 다시 다이빙 때 올라와서 슈퍼 점프 한번 갈겨주고 그냥 넘어가주고 센스있게 벽 타고 한 번 더 벽 타서 점프해서 이번 최대한 가까이 나의 매끄러운 발과 몸을 보면서 진짜 잘 맞춰서. 아, 이거 왜? 아니, 이거 조준점 패치점. 뭐야? 자유투로 넣었나봐. 아니야, 자유투로 넣은 거 인정 못해. 자유투 인정 못해. 가서 나만의 길을 개척하는 재미도 있어 이게. 그냥 이렇게 걸어서 슝 갔다가 그렇지, 바로 여기까지 와버렸죠. 잠깐만 있어봐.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공 이러면 싸지잖아. 아니야, 아니야, 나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감으로, 감으로. 다시 한 번 더. 이번엔 왼쪽으로 돌아가지고. 왼쪽은 근데 좀 각이 안 나오긴 한다. 쑥 올라가서. 뭐야, 왜? 맵 넘어갔어? 되게 깐깐하네, 거차. 이렇게 시원하게 한 번에 올라가서 천천히 매끄러운 몸 봐주면서 덩크 낙하 지점.
덩크! Wow. 몰라. 그냥 next level. <laughs> 아니, 이게 덩크 하려면 굉장히 가까이 붙어야 돼요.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쓸데없는 데서 현실 고정을 해놨어! 이번엔 비행기까지 타고 갑니다. 나는 first class로 타겠어. 아, 뭐야. <laughs> 너무 바닥으로 갔나 보다. 다시 발로 차고 굴러주고 다이빙대에서 점프해주고 창문, 유리창은 이게 안 걸어지네요. 다이빙 굴러주고 다이빙 때 가서 원하는 대로 창문 부셔주고 비행기에 2탄은 좋았는데 이거 3탄부터는 너무 깐깐하시네요. 정말인지. 비행기 타려면 무조건 여기서 걸어야 돼. 아, 안 걸어줘요. 아, 이거 버그야. 클릭이 제대로 안 돼. 다시 갔다가 다이빙 때 점프해서, 아, 이거 제가 잘못했고요. 발로 차고. 이거 근데 진짜 액션감 지려. 이거 VR로 나오면 대박이겠는데. 슝. First class 무시해주고. 야, 저기 있냐 무슨. 어떻게 넘어가지 저기로? 갔다가 감아가지고 이번에 진짜 덩크한다. 사이드에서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. 최대한 기다려. 숨죽이가 있다가 빠이야. 아, 넣긴 넣었는데 시원하지 않아. 한 번 더. 한 번 더. 바로 차고 안녕하세요. 뛰어내린 다음에 다이빙 때 원하는 대로 창문 깨주고 걸어서 first class 구경 한번 해준 다음에 비행기 꼬리에서 점프해서 집 지붕 올라가주고 점프해서 비행기 몸통에 감아가지고 한 바퀴 360도로 돈 다음에 최대한 기다리고 심호흡하고 공이랑 한 몸이 돼서, 아, 다시 창문 깨주고 안녕하세요 한 바퀴 굴러주고 점프해주고 대가리 감아주고 위로 올라가서 바로 비행기 넘어주고 비행기 꼬리 쪽에서 점프한 다음에 다시 건물 옥상 감아서 위로 점프해주고 비행기 날개 잡아서 360도 돌려주고 추진력 다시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 감아주고 각 이번에 이쁘게 나왔죠? 이쁘게 나왔죠? 다시 리셋해주고 창문 깨주고 나는 창문 루트가 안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꼭대기에 줄 걸어가지고 그냥 바로 비행기로 직송해주고 비행기 날개 쪽으로 걸어간 다음에 점프해서 꼭대기 걸어가지고 고공 점프 해가지고 가까이 온 다음에 난 지금 덩크왕이 되기 위해 여기 와있어. 그렇지!
마이클 조던 개섞어라. 이미 넘었을지도. Next level. 비행기 first class부터 활주해 주면서 점프! 나를 가로막는 건 아무것도 없어. 있었다. <laughs> 이거는 원하는 게 이건 것 같아요. 꼬리 쪽에 걸어서 슝. 이게 닿나? 너에게 닿기를. 아, 다시 다시. 이거 할 수 있어. 진짜 할 수 있어. 천천히 해, 천천히. 가서 바로 직선으로 날라차기. 덩크 완전 각. 아씨, 이게 뭐 다 왔어. 다시 직선으로 바로 추진력 받아가지고 날라가지고 각. 진짜 제발. 그렇지! 슈퍼 덩크. Next level. 이번엔 비행기 2개. 건물도 있고. 오케이, 가본다. 이거 일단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휘리릭 감아서 여기로 가주고, 가서 점프. 아, 안돼. 건물을 감고 올라가야 돼. 굉장히 난이도가 있어. 감아서 올려주고, 이거 밟아야 돼요. 추진력. 하지만 이것도 차라리 감아버리고. 이게 닿나? 안 닿네. 다시 다시 감고 올라가지고, 안 될 것 같으면 멀리서 감아가지고 최대 추진력으로 받아버리고, 이것도 올라가지 말고 그냥 받아버리고, 너무 높이 올라가면 머리 다 해서 리셋됩니다. 아, 야, 이거 왜 안 집어져? 아, 개똥게임 이거. 훅 가지고, 그렇지, 감아주고 추진력 받아서, 이것도 무조건 감아야 돼. 거리가 안 되거든. 아니, 이거 왜 안 돼? 아, 이거 왜 안 나와? 아니, 줄이 안 나와. 불량품인데요, 이거? 스파이더. 아, 이게 줄 횟수가 있어. 3이라고 적혀있어. 이런 미친. 저 타이어를 무조건 감아서 쓰라는 거네, 이거. 아, 이거 안 되는데, 이거? 타이어 저거, 아, 이거 안 되는데? 여기까지 가려면?
아, 이거 어렵다. 아, 이거 왜 줄 제한을 두세요? 개빡치게. 노잼이야, 줄 제한 두면. 오케이. 감아서 점프. 아니, 받았잖아. 아니, 저기 닿는 게 존내 어려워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아, 그냥 감아, 씨. 360도 돌면 되지 뭐. 아, 여기서 최대한 불러준 다음에 여기 내 목표가 아니야. 저기가 내 목표야. 저기까지 바로 뛰어가야 돼. 이렇게 해서 감아가지고 추진력. 자, 아, 닿기가 힘들어. 야, 이거 어떻게 했냐? 감아서 올라가서 되냐 이거? 이건 될 것 같아. 거의 흡사하게 왔거든요. 그렇지. 감아서 뭐야? 뭐야? 아, 뭐죠? 튕겨가지고 다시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근데 진짜 얼마 안 걸렸어. 완전 완벽하게 다 덩크로 넣어가지고 왔거든요. 한번 다시 가보죠. 바로 타이어에 걸어주고 날라주고 이거 넘어가주고 바로 여기까지 됩니다. 아! 머리 넘었어. 다시 가주고 바로 타이어에 걸어준 다음에 추진력 최대로 받아가지고 날아가서 첫 번째 비행기는 넘어주고, 근데 머리는 닿지 않게 수그려주고, 추진력 받았으면 노란색에 걸어야 돼. 아, 이게 안 되네. 이게 안 되네. 아. 자, 다시 걸어주고. 아니, 이게 나갈 때가 있고 근데 안 나갈 때가 있어. 뭔가 거리가 어느 정도에 들어야 되나 봐요. 쭉쭉 가지고 제발 너에게 닿기를. 닿았다. 이거 이번에 닿았다. 그쵸? 닿았고 바로 가지고 속도 미쳐버렸어 지금. 어디야? 골대 어디야? 골대 어딘데? 저기 있냐 골대. <laughs> 마지막 비행기에 있었죠. 마지막 비행기. 오케이. 가지고 바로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 날라가 준 다음에 다 왔다. 바로 쭉쭉쭉쭉쭉쭉 다시. 아, 근데 줄 두 번 중복으로 써가지고 이제 줄 없거든요. 원래 세 번 쓸 수 있는데. 아, 잠깐만 이거. 자, 한번 굴러서 천천히. 자, 그렇지. 마무리.
모든 레벨을 complete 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대단한데? 여러분, 이거 진짜 강추. 이거 진짜 미쳤다. 아니, 내가 이렇게 재밌게 한 게임이 근래 들어 없는 것 같아. 와, 이거 진짜 미쳤네요. 진짜 미쳤습니다. 아니, 이거 그 스파이더맨 뭐 요즘 게임들 나오잖아요, 플스에서. 그것보다 실제로 더 벽을 타는 느낌. 이거 VR로 나오면 대박입니다. 진짜 미쳤네 이거. 그 뭐 진격의 거인 게임 있잖아요. 그 3인칭으로 해가지고 입체기동장치 타는 거. 그 느낌이야 그냥. 그 비교가 안 돼 지금. 시점이 내 시점이다 보니까 3인칭이 아니고. 와, 이거 몰입감 대박이네요. 이거 진짜 미쳤다. 여러분, Grapple Hoops라는 게임이고요. 상단에 지금 제목이 있죠. 아무튼 이거는 꼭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진짜 미친 것 같아. 몰입감이 대단해. 이 게임 몰입감이 대단해. 나는 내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줄 알았어. 정말로. 게다가 이 박진감 넘치는 브금, 그게 속도에 따라서 달라져요. 그리고 화면이 흐려지고 일그러지는 것까지 속도에 따라서 그게 또 달라져. 와, 이거 뭐 표현할 방법이 없네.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간만에 너무너무 재밌었고요. 이거 이번 2020년도 GOTY 수상작이 라오어 2잖아요. 그것보다는 1500배 낫습니다. 아무튼 재밌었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